Salt and Sanctuary 마지막 히든보스, 잊혀진 왕, 잊혀진 판사, 잊혀진 귀, 기사 공략 시작합니다. 이 제가 지금 선택한 신앙, 이 삼신교죠. 삼신교에서 숭배하는 게 이 히든보스 세 마리예요. 얘들 같은 경우는 참격 내성이 굉장히 높아요. 따라서 타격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. 아, 세 마리인데 그 중에 땅에 걸어다니는 두 마리는 타격이, 타격으로 잡아야 되고, 날아다니는 놈은 참격으로 잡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날아다니는 녀석이 신성 마법을 쓰는데 그 마법이 굉장히 셉니다. 따라서 이 은방패랑 이 장막의 부적을, 장막의 반지를 꼭 챙겨주세요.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은방패랑 여기는 하나는 인펜의 부적, 불속성 부적이죠. 그리고 다른 하나는 장막의 부적, 어둠 속성 부적입니다. 하나씩 들어주세요. 버프도 하나씩 챙기고 이쪽으로 갑니다. 이 맵을 좀 돌아보셨으면은 이쪽 맵이 뚫려 있을 거예요. 일로 내려가서 대쉬 한번, 대쉬 한번 쭉, 쭉 내려가 줍니다. 얘네들은 보스도 보스인데 찾아가는 길이 굉장히 짜증나요. 여기서 점프를 떠서 대쉬 두 번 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이게 유일한 길입니다. 아래에서는 절대 못 올라와요. 저기서 점프를 떠서 내려오면서 들어와야 됩니다. 이쪽으로 쭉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잘 안 보이죠? 이렇게 시야를 이동해서 밝은 쪽으로 떨어져야 돼요. 밝은 쪽으로 촛대, 아래 촛대가 있어서 밝은 쪽이 보입니다. 이쪽도 여기는 밝고 여기는 어둡죠? 밝은 쪽으로 내려가 주세요. 이 낙댐은 어쩔 수 없이 맞아야 됩니다. 이렇게 밝은 쪽으로. 저 낙댐은 어쩔 수 없어요. 높이 때문에 무조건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. 낙댐을 어, 입지 않으려면은, 아이고, 낙댐을 입지 않으려면은 여기서 떨어질 때 이런 식으로, 아니다, 이런 식으로 매달리면은 낙댐을 안 입을 수도 있는데 시도하다가 죽으니까 괜히 시도하지 마세요. 그냥 운 좋아서 뭐 매달리면은 좋은 거고 아니면 말고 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고, 플라스크, 플라스크를 먹어서 낙댐을 무시하고 들어갈게요. 이 녀석들 같은 경우 패턴은 굉장히 단순해요.
이렇게 세 마리가 있죠. 그 중에서 날아다니는 녀석은 한 가지 마법만 씁니다. 신성 마법. 근데 그 마법이 굉장히 세요. 잘못 맞으면 한 큐에 죽어요. 그 얘들은 점프 공격을 합니다. 딜이 세죠. 가드를 했는데 신성 마법이 내성이 높은데도 지금 이렇게 많이 달아요. 그리고 쟤네들은 점프도 하고 근접 공격도 하고 막 다 해요. 굉장히 셉니다, 데미지. 그 패턴이 완전히 똑같아요. 근접 공격, 점프 공격. 하지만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은 저 잊혀진 왕은 가까이 붙으면 발차기를 하는데 그 발차기가 상당히 피하기 힘듭니다. 이제 잡아보죠. 이 아래에 있는 놈들부터 잡으셔도 되고 위에 있는 놈부터 잡아도 되는데 아래에 있는 놈들이 좀 더 때리기 쉬우니까 저는 아래에 있는 애들부터 잡아요. 가드 잘 해주면서 애들은 꼭 타격으로 잡으세요. 도망가주면서 타격으로, 타격 데미지가 잘 들어가죠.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시로도 피할 수 있긴 해요. 하지만 난전 중에서는 대시로 피하기가 힘드니까 이 은방패를 드세요. 저걸 가드할 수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이렇게 여유로울 때는 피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까운 상태에서는 잘못 구르면 맞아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위험하죠. 따라서 이렇게 가드로 막습니다. 으아, 잘 피하면 이렇게 굴러서 피할 수 있지만 피하기가 쉽지 않아요. 둘이서, 셋이서 번갈아 가면서 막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규칙 없이 공격을 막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빨리빨리 애들을 한 마리씩 줄여 나가는 게 팁입니다. 얘도 잡고 이제 지금은 불부적인데 날아다니는 녀석은 참격이랑 암흑이 약해요. 약점을 반대로 해놨어요. 플레이하는 사람들을 엿먹이기 위해서. 아, 맞아요. 게다가 기다, 기사는 또 왕과 다르게 가드도 꽤 심하게 합니다. 스태미너가 없으면 가드가 안 되니까 조심해서 따다다다다 하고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.
이렇게 해서 Salt and Sanctuary 모든 보스 공략과 히든 보스까지 공략을 완료했습니다. 이 녀석들이 죽고 나서 drop하는 소재로 만드는 아이템들이 하나같이 괴랄, 괴랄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. 히든보스 같은 경우는 안 잡아도 게임을 클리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굳이 찾아가지 않으면은 만나기도 힘들어요. 하지만 하나같이 그 무기를 변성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재료들을 drop하기 때문에 잡아서 강력한 무기를 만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면 Salt and Sanctuary 모든 보스 공략 완료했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